나랑 가자.
저승사자예요?
아, 이게 저승사자하게 좀 기분이 너무 좀 현실적이어서 그냥 밥 한 번 사자로. 밥 한 번 사자로 할게요.
내가 앞에서 야, 나는 저승사자를 밥 한 번 사자로 꺾은 거 보고.
형 나도 그냥 인간 할래.
토식으로 일어나지 않아.
아, 잠깐만.
나 얘가 좀 문제인 것 같아.
왜?
얘는
저승사자인데 너무 혈색이 돌지 않아?
아, 저승사자가 아니래요.
아, 저는 그냥 밥 한 번 사자로.
대단하지 않아?
밥 한 번 사자.
진짜 대단한 거 같아.
아, 그리고 심지어 이거 샵에서 하고 왔대.
어, 뭐야? 아니, 뭐야? 너 몰랐냐?
아유, 반갑습니다. 아유, 반가워요.
어.
와, 얼마만이야?
진짜 멋있다. 와, 너무 멋있다. 와, 진짜. 와, 진짜 환하다.
네, 안녕하세요. 2PM의 옥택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
나 사랑 될래.
야, 진짜 맨날 이런 애들만 보다가 와,
진짜.
누나.
아, 왜 여기 계신?
눈이 막 시원하다.
왜?
아, 눈이 시원하다 진짜. 뭐 안양 간 것 같아.
와, 쟤 약간 와, 멋있다.
아, 형 옆에 한 번만 서봐봐.
야, 진짜. 너무 오랜만이다. 이야.